타임머신 대소동!
잘한다, 잘한다, 이거.
어느 날 갑자기 요상한 곳에 떨어진 뽀로로와 친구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뽀로로 살려! 내보내주세요!
에디 언제 온다 그랬지?
에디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크롱. 얘들아, 얘들아! 이것 좀 봐! 새로 발명한 타임머신이야! 타임머신? 시간 여행을 할 수 있지! 안 돼, 크롱! 함부로 만지면 안 된다고! 거꾸로 가잖아!
모두 뿅 사라졌어요. 여긴 어디죠?
아이고, 신난다.
이상한 옷을 입은 사람들이 춤을 추고 있어요.
아이고, 그래, 그래.
생일잔치를 하는 것 같은데.
잘한다, 잘한다. 신난다, 신난다.
여기는 어디래?
헤이. 어?
여긴 어디야?
왜? 에! 에! 아, 이놈들! 이놈들!
저런, 200년 전으로 와버렸어요.
너희들은 누구냐?
아저씨는 누구신데요? 어떡해?
난 이 마을을 다스리는 사또다.
사또?
아이고, 사또!
사또의 생일 선물! 내 생일 선물이!
200년 전으로
이거 봐라! 이놈들을 당장 포박해라!
포박해라!
이놈들을 내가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아유, 내 생일 선물 어떡하니?
이런 맙소사.
내 이놈들은 아주 그냥.
참 요상하게도 생겼다. 어? 이게 뭐야?
잠깐만요. 꼬리 만지면 안 되는데.
아유, 이놈들, 내 놈들이가
사또의 생일잔치를 망치려 온 첩자가 분명합니다.
뭐라? 그 말이 사실이랬다.
아니에요. 저 뽀로로예요.
멈춰라! 뽀로로인지 뭔지는 모르겠고 내 생일 선물이나 내놓거라. 너희만 남고 모두 물러가거라.
생일이래.
내 생일 선물이나 내놓거라.
콧수염 아저씨. 생일 선물을 어디서 구해?
아이, 사또, 이거 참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이게 무엇이냐?
그건 안 되는데 돌려주세요. 그게 없으면 집에 못 간다고요.
아유, 그래? 아유, 그러면 돌려줘야지. 어. 자, 가지고 가거라. 이럴 줄 알았지. <laughs> 메로, 메로. 어? 이놈들아, 나를 깜짝 놀래킬 선물을 가지고 오거라. 그렇지 않으면 곤장 100대와 저 감옥에서 평생 살 것이야. 도졸들아, 저 귀 큰 애는 감옥에 가둬놓거라.
울지 마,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가지 마. 왜 하필 나예요? 아, 똑똑한 것도 됩니까? 사또 아저씨 내보내주세요! 사또의 생일 선물을 찾아다니는 친구들. 200년 전 사람들은 정말 신기하고 재밌어. 우리가 사또의 마음에 드는 선물을 가져올 수 있을까? 200배 더 재미있는 다음 이야기 안 보면 궁금하지롱. 우와, 이게 에디가 만든 로켓인가 봐. 어?
아니, 웬 동물이지?
김치! 정말 정말 맛있어요.
찾았다.
뽀로로가 한국에 왔어요.
오늘은 에디가 로켓을 타고 달나라로 떠나기로 한 날이에요.
우와, 이게 그 로켓이구나. 우와, 크다.
응, 이걸 타고 달나라로 갈 거야.
달나라? 나도 가고 싶어. 나도, 나도.
내가 먼저 가서 달나라에 대해 자세히 알아올게. 아, 맞다. 탐사 장비 싣는 걸 깜빡했네. 얘들아, 장비 옮기는 것 좀 도와줄래?
응, 그래.
그래.
가자.
저기 뽀로로와 크롱이 오고 있어요.
우와, 이게 에디가 만든 로켓인가 봐. 아, 신기하다. 우와, 이게 달나라로 날아간단 말이지. 어?
10, 9, 8, 7, 6, 5, 4, 3, 2, 1, 발사.
이제 가자. 어?
큰일이에요. 로켓이 떨어지고 있어요.
탈출 장치 찾아야 해. 살았다.
뭐야야!
우와, 멋지다. 근데 여기가 어디지? 왜 그래? 으아! 부딪히겠어! 옆으로 피해!
어? 우와, 저게 뭐지? 엄마, 저기 봐요.
어?
어머. 당장 뽀로로랑 크롱을 찾아야 해.
로켓에 추적 장치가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자. 어디? 여긴 한국이잖아.
한국?
여기서 아주 멀리 있는 나라야.
그래도 찾으러 가야지.
그럼 비행선이 필요한데 만들려면 시간이 꽤 걸릴 거야.
에디, 우리도 도울게.
그래. 좋아, 그럼 당장 시작하자고.
여기가 어디지? 우선 둘러보자. 우와! 우와, 멋있다! 여긴 우리 동네랑 많이 다르네. 오호, 신기한데?
갑자기 뛰어들면 위험해. 어휴, 괜찮니? 아니, 웬 동물이지?
그럼 이리로! 아, 대체 여기가 어디야?
뽀로로와 크롱은 돌아갈 길을 찾아 헤맸지만 쉽지 않았어요.
아, 더 이상은 못 가겠어. 어? 우와, 엄청 큰 집이다. 여기서 좀 쉬었다 가자. 친구들은 뭐 하고 있을까? 피곤해.
뽀로로가 한국에서 보낸 하루가 이렇게 저물었어요. 내일은 또 어떤 일이 생길까요?
새로 사귄 친구.
<laughs>
왜? 여기는 여기가 어디지?
아빠, 펭귄하고 공룡 일어났어요.
정말?
누구세요?
<laughs> 겁먹을 필요 없어. 어젯밤에 너희가 길에서 떨면서 자고 있길래 내가 데려온 거야.
아, 고맙습니다. 응? 너도. <laughs>
너희 배고프지? 어서 이쪽으로 와.
어? 우와!
<laughs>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어. 정말 정말 맛있어요. 우와, 배부르다.
그런데 너희들 어쩌다 거기서 자고 있던 거니?
아, 그게 사실은요.
저런, 그랬구나.
불쌍해.
<laughs> 괜찮아요. 친구들이 분명 저희들을 데리러 올 거예요. 언제 올진 모르겠지만요.
어?
아빠, 그럼 그때까지 우리랑 같이 지내면 안 돼요?
뭐? 괜찮겠지, 여보?
물론이죠. <laughs>
만세! 나미한테 친구가 둘이나 생겼어요.
한편 뽀롱뽀롱 숲의 친구들은 새로운 비행선을 만들고 있군요.
로디!
자, 하나, 둘, 김치!
김치.
아, 내 수염!
아이, 그럼.
5, 4, 3, 2, 1, 발사.
출발!
<laughs> 이것 봐, 크롱, 너야. 나미야, 넌 뭘 그리고 있어? 보여줘.
어? 응, 안 돼.
어? 뭔데 그래?
<laughs> 비밀이야.
어? 비밀?
에디와 친구들이 드디어 한국에 왔군요.
우와, 건물도 진짜 크다.
멋진데?
여기 뽀로로와 크롱이 있는 게 확실해.
응, 추적 장치에 따르면 이곳이 틀림없어.
어, 에디 조심해.
우와! 뭐? 분명히 이쪽인데. 찾았다. 어라? 뽀로로랑 크롱은 여기 떨어지기 전에 탈출한 것 같아.
다행이다. 어? 그럼 근처에 있을지도 모르겠네.
그럼 어서 찾으러 가자.
응.
한국에 도착한 에디와 친구들은 뽀로로와 크롱을 찾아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요?